권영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KBS라디오 인터뷰에서 인적 쇄신 후보로 지목된 것에 대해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그는 대선 후보 교체 시도가 당을 해치는 행위라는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권 전 위원장은 대선 후보 교체 시도가 정당성을 갖춘 노력이라고 강조하며 민주적 절차를 통해 당헌과 당규를 준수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과거의 치명적인 상황을 언급하며 당의 지속적인 승리를 위한 필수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김문수 후보의 단일화 논의와 한덕수 전 총리와의 단일화를 추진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배임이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또한 안철수 의원의 인적 쇄신 지적에 대해 그가 근시안적이라고 맹비난했습니다. 권 전 위원장은 앞으로 3년 동안의 총선을 겨냥해 당의 결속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적 청산이 필요하더라도 총선 이후로 미루어야 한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는 내년 총선에서의 당의 전략적 중요성을 의미합니다. 차기 전당대회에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과 한동훈 전 대표의 출마가 거론되고 있으며 권 전 위원장은 당원들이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들이 선거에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